그래도 이게 이 요절 외우는 게 그래도 능력이라. 그렇죠? 오늘 복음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병. 이래서 여러분 이거 30요절 가지면 저 이제 이게 보여요. 이게 뭐냐? 이게 해결할 수 없는 병이라니까. 근데 뭐만 해결하냐? 의사, 뭐 좋은 거, 약 아무리 해도 이 병은 못 고쳐. 그리스도만이 고칠 수 있어. 그렇죠? 그래서 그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 본문에서 이제 뭐가 나왔냐면은 귀신 들린 자가 나왔어요. 또 2부에는 똑같은 요절인데 5장 25절에 34절에 혈루증이라 피 흘리는 병이죠. 근데 12년 돼도 안 났어. 귀신 들린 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치셨죠. 그리고 이 혈루증 여인은 그 믿음이 좀 이제 다 잃어버리고 어떤 믿음이 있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좀 옷을 만져야 되겠다. 그래서 옷자락이라도 만져야 되겠다. 이 정도로 생각하는 가운데 고침을 받죠. 그때 예수님이 뭐랬냐? 내 능력이 나갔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 옷은 누구나 만졌습니다. 그죠? 사람이 많으니까. 근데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옷을 만진 사람은 이 여자밖에 없었어요. 그러면 무슨 말이냐? 이런 이제 좀 고칠 수 없는 병들을 왜 예수님이 그 당시에 이렇게 많이 고쳐줬냐면 육신병 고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자꾸 소개하는 거야. 인생들이. 예수를 좀 알아라고 보이는 질병을 고쳐줬어요. 자, 우리에게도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실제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지금은 시대가 정신병, 우울증, 일 다 하면서 많습니다. 공황장애 너무 많아요. 그죠? 이 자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가하죠. 다른 거는 다른 것 갖고 안 돼요. 아무래도 안 돼요. 아무 말도 안 하는데 본인이 무서워서 불안해서 못 사는 거야. 여기 목사님이 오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정말 나는 복음 알고부터는 생명을 다 드려도 복음 전가하겠다. 그런 결단할 때 사실 우리 흑암이 떠나거든요. 그래서 우리 개인이나 가문의 이 흑암들을 정말 안 떠납니다. 수십 년 내려왔기 때문에. 근데 한 명 한 명이 한 명이라도 정말 이 복음을 아는 순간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제가 이거 딱 결론이에요. 이 해결책은 예수 한다 해가 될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이꼴 사단이 보여야 돼. 사단의 실체를 알아야 돼. 그리스도 안에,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 죄에서 해방, 사단 이긴 권세. 사단을 이겼는데 이게 눈에 안 보이게 역사하기 때문에 거의 다 육에서 넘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참 하나님은 대단한 걸 요구하지 않고 예수가 누군지만 정확하게 자꾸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자꾸 확인만 하면 그분이 복음을 전가할 수 있도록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 주셔요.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지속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제일 먼저 그래서요, 우리에게 신분을 줬어요. 예수 그리스도 아는 신분이라. 그죠? 그렇게 그리스도 모르면은 이 자녀라는 것도 애매모호해. 그냥 교회 갈 때는, 메시지 들을 때는 하나님 자녀. 내 생활 속에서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다는 말은 영적 사실을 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영적 사실이에요. 그죠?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 보이지 않는 사단.
신분을 알면은 어느 정도 되느냐, 이게 그냥 사단의 함정이 무너진다니까. 사단의 함정이 뭐냐? 자꾸 창세기 3장 하나님 같이 된다. 그 다음에 6장 정말 귀신 문화가 우리에 쫙 깔렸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이폰에 지금 뭐 보는 거 거의 다 막 미친 듯이 보는데, 지금 한국에 어제 갔다 온 사람이 너무너무 밤에 참 불안하대요. 전 국민이 너무 불쌍하다는 거야. 너무 불안해한대. 나라가 너무 안정이 안 돼서. 그리고 나라를 생각하면 불안할 뿐만 아니고 안정이 안 돼서 잠을 못 자는 사람이 너무 많대. 극과 극으로 이렇게 너무 타나. 이게 지금 문화가 귀신 문화라. 그러고는 무조건 성공하면 되는 줄 알고. 정말 그 목사님 메시지 나오지만 아이들이 얼마나 힘드느냐. 뚜껑 열어보면요, 죽고 싶다는 아이가 많다니까. 죽으라고 엄마들은 공부만 시켜. 공부만 하면 되는 줄 알아. 그 아이들이 정말 터놓고 얘기도 못해. 그리고 정말 영적 사실 너무 모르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 아는 권세를 줬어요. 그리스도 알면 권세는 사용하게 돼 있어요. 권세는 사용이라고 줬어요. 그게 뭘 사용하면 되느냐? 사단 결박. 요거는 눈만 뜨면은, 저는 그래요. 눈 뜨면은 미리 와 있는 사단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라. 이래야 된다니까. 가만히 보면요, 별거 아닌 것 같고 얼마나 예민한지 몰라. 어? 그래서 그러면서 참 말씀을 주시고, 어? 또 삼저주가 해결되는 그리스도, 성령, 우리에게 성령이 맺어. 이 세 가지의 성삼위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줬어. 하나님, 이 시간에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리스도 선포할 때마다 삼저주가 문제가 떠나게 해달라고. 그리고 성령이 역사해달라고. 이 권세를 사용해라 했잖아요. 그렇죠? 그때 우리에게 그리스도 하는 능력이 뭐냐? 놀라운 말씀을 하셨죠. 신분 권세를 사용하면 따라오는 게 뭐냐? 사람 살린다니까.
그러면 목사님 오늘 노골적으로 말했어요. 복음한다? 전도한다. 전도는 그냥 아니고 저 불신자, 불치병을 고친다니까. 여러분, 병 만드는 게 불치병 아니에요. 자기 조절 안 되는 것도 불치병이라. 그게 신분 누리고 권세 사용할 수 있다면 사람 살린다는 거야. 그죠? 근데 꼭 기억해야 될 게 있다. 그래서 꼭 붙잡을 것이 있다. 뭘 붙잡아야 되느냐. 마음대로 안 된다니까. 이런 사람들이 알기는 아는데 마음대로 안 된다니까. 제일 문제가 정신병. 여러분, 귀신 들린 거죠. 또 귀신 들린 게 정신병이잖아요. 우리 집안에 밤만 되면 묘에 가서 자. 묘에 가기 전에 집에 칼을 들고 막 설쳐. 죽인다고. 우리 큰 집인데 큰엄마가 먼저 죽고 다시 새엄마가 왔는데 이 새엄마가 큰아버지 재산을 거의 다 낭비를 해버렸어. 그러니까 이 셋째 아들이 뭐 자기 길로 가면 될 텐데 꼭 그걸 한을 품고는 저녁만 되면 술 먹고 와서 집을 뒤집어 놓고는 어디가 있냐? 묘에 가가 있다. 지금 그 사람은 죽지 않고 아직 살아있는데 폐인대가 있어요. 그게 그 엄마가, 큰엄마가 그렇게 우상숭배를 한 거야. 제사를 너무 정성껏 드리더니만 집안 자녀가 완전 정신병. 이 걸린 자는 같아요. 그 다음에 정말 우울증. 여러분, 우울증 정신병이죠. 다 같습니다. 공황장애. 자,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예수님, 목사님이 직접 해보시고 하신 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성경에도 돼 있어요. 깊은 기도. 근데 우리 안 아픈 사람이 하면은 더 감사하죠. 깊은 기도, 깊은 말씀 묵상. 여러분, 오래된 거 하지 말고 주일 메시지를 늘 다시 한번 들으세요. 듣고 적은 것도 좀 보고, 그렇죠? 그리고 매주 이렇게 보내는 것도 그냥 읽지 말고 잘 조금만 묵상해. 어떤 사람은 그 적은 거를 또 그대로 자기가 노트 적어가 찍어가 보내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깊은 호흡.
지금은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면역이 떨어지는 이유도 이렇게 집중하는 시간이 없어서 그렇다. 그리고 산소가 부족해서 그렇다. 그래서 호흡을 좀 많이 강하게 해라고 그러죠. 그래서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좀 이런 그 영적 힘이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육적으로도 좀 힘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은 조금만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힘을 회복하고, 이렇게 딱 메시지를 주면, 아, 저거는 이번 주간에 내가 딱 해야 되겠다. 이거는 꼭 하셔야 돼요. 평생. 그렇죠? 그래서 호흡은 뱉어내고 빨아들이고는 멈추고 뱉어내고 그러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메시지를 간단히 준 것 같지만은 내가 신분 이게 뭐냐? 하나님 자녀 다 받았다니까. 지난주도 그랬어요. 그리고 권세는 무조건 사용이래. 그럼 능력이 뭐냐? 사람 살린다니까. 전도, 선교. 그렇죠? 전도, 선교. 그래서 우리 한 명이 인생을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 이런 거로 되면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말씀을 그렇게 잡고 사문을 오늘 주일날에 좀 해보고, 그리고 좀 매일매일 한 번씩 해보세요. 그래서 자, 오늘의 말씀에서 치유죠, 그죠? 불치병을 치유하고. 근데 기도 부분에서 여러분 이런 거를 좀 딱 생각하고 하세요. 깊은 기도. 길게 해라는 게 아니에요. 강단 본문 읽고 제목이라도 읽어보면은 이 귀신 들린 자가 하는 말이 있어요. 예수님이 하는 말이 있고, 또 25절에서 34절 보면은 2부예요. 이 혈루증 여인이 하는 자세가 있어요. 예수님 옷이라도 옷자락이라도 만져야 되겠다.
그걸 소원하는 거야. 근데 고침 받았어요. 이게 뭔 말이냐? 나 개인이 간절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니까. 난 그랬어요. 난 하도 배경이 없어갖고 난 예수 믿을 거야. 난 예수 사랑할 거야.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 될 거야. 그랬다니까. 이게 이저거잖아요. 깊은 기도, 깊은 말씀. 뭐 깊이 많이 바라기보다는 한 요절을 이번 주간 제목이 이거 갖고 계속 하루에 한 번, 응? 한 번만 봐. 묵상해라니까. 이게 치유예요. 깊은 호흡. 이번 주는 좀 이걸 기도하고, 이래 되면은 제일 먼저 뭐가 되느냐 하면은 면역력이 회복돼요. 면역력이. 그 다음에 내가 회복돼요. 그렇죠? 하나님이 놀랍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기도를 이 두 가지 가지고 우리 몸이, 생각, 마음이, 인생이 행복하도록 하세요. 그렇죠? 전도. 자, 예수 그리스도 아는 자녀, 권세만 사용하면, 오늘 이런 말씀을 그대로 하면 돼요. 사람 살린다니까. 그렇죠? 사람을 살린다. 특별한 게 아니야. 그리스도 아는 자녀. 그래서 흑암만 꺾으면 돼요. 사람들은요, 가문이 내려오는 저주, 그게 흑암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사람을 살릴 때 꼭 내가 그리스도 가지고 권세 사용해야 돼. 사단과의 싸움이죠. 귀신 쫓는 권세를 줬다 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주위에 귀신 들린 자, 뭐 간자 많아요. 자, 그래서 Remnant 훈련 꼭 기억해야 돼요. 한 두 가지를. 목사님이 여기에서 이번 주에도 자꾸 목사님 가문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참 개인이 안 되는 데는 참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가문이 자꾸 있다니까. 저도 참 많이 봐요. 그래서 가문, 개인이 이 영적 흐름이 영적 흐름을 봐야 돼. 이 흐름이 복음하고 상관없어. 복음을 별 관심이 없어. 또 그냥 복음 모르고 종교생활은 또 잘해. 근데 복음에 관심 없어. 그게 어쩌겠어요. 이게 인력으로 안 된다니까. 제가 우리 아버님 육순 때 성경을 사줬는데 86세 돌아가시면서 성경책을 보니까 새 책 그대로라 한 번도 안 봤어. 그래서 이제 병이 났을 때 진짜 내가 질병을 딱 발견했을 때 병원 가셨을 때 무조건 다시 따라 영접을 시켰어. 60에 영접시키고 성경책 사줬는데 86, 16년 지나고 다시 영접하면서 지금 준비하셔야 된다고. 이 기도만 하시라고. 복음에 관심 없어요. 그 다음에 더 무서운 게 뭐냐? 남 배려하는 게 없어요. 여러분, 이 복음에 관심 없다는 이 교인입니다. 이거는. 그게 남 배려를 안 해요. 여기에는 자기가 최고라니까. 다 잘났어 그냥. 자기 밑에 어려운 사람. 여러분, 우리가 너무 상위권에 살면 진짜 어려운 사람 별로 잘 몰라요. 그래서 배려하는 게 내가 하도 좀 가까이 살기 때문에 그런 사람도 좀 같이 식사도 한번 하고 어째 봐라 해가 하도 몇 년을 말했어. 그래서 식사를 한번 하게 됐어. 그러면 귀하게 여기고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나쁜 점, 잘 안 되는 점 그런 얘기를 하니까 뭐라고 말하냐. 다시는 안 만나겠다. 그러나 참 이게 여기서 나옵니다. 이게 자기 최고는 남 배려 안 해. 근원적으로 따지고 보면 복음이 관심 없다니까. 이런 배경들을 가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도리가 없어. 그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그러면 제일 좋은 게 뭐냐? 아이들에게 진짜예요. 인사법을 가르쳐야 돼. 그리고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사랑하는 게 인사법이라. 응?
그리고 정말 말씀을 늘 암송해야 돼요. 저 어릴 때 말씀 암송 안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어디 있어는 아무 상관없어. 장소는. 놀이터에 있어도 어디 있어도 늘 말할 수 있죠. 복음을 말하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좋은 걸 먹이기보다는 어쨌든지 아이들이 내면이 행복하고 정말 절대 안 듣는 것 같아도 아이들이 알아요. 예수 얘기하고 그렇게 해서 예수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 아멘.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만이 치유될 수 있는 병들이 전 세계에 깔렸습니다. 갈수록 정신병, 귀신 들린 병, 우울증, 공황증이 심각한 정도가 아니고 직장 안에서도 너무 많습니다. 보기에는 멀쩡한데 너무나 이상한 행동과 정상이 아닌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복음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도해야 할 이유이고 앞으로 세대는 정말 인간이 정말 인간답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을 터인데 복음 가진 자가 어디서나 사람을 배려하고 살리고 치유하고 서밋으로 키우는 우리의 미래가 되도록 준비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후대를 축복하셔서 복음의 사람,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 렘넌트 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 기도했습니다. 아멘.